메르세데스 벤츠의 다목적 특수 차량인 유니목이 호주에서 가장 강력하고 럭셔리한 캠핑카로 변신했다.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종종 캠핑카로 튜닝돼 소개되기는 했지만 호주 벤츠가 공식 출시한 어스크루저, 어스크루저는 차원이 다르다. 유니목 유 사백삼십을 베이스로 개발한 어스크루저는 모델명 그대로 지구 전체를 탐험할 수 있는 첨단 설비를 갖추고 있다. 온수를 공급하고 전원을 책임지는 두 개의 리튬 이온 배터리가 장착됐고 최대 팔백육십일 용수와 팔백의 연료로 한 번에 삼천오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다. 구 톤의 무게를 견인할 수 있는 토잉 능력과 두 개의 냉장고와 냉동고, 이 오 킬로그램 용량의 세탁기, 에어컨과 전자레인지, 이백사십 볼트 바비큐도 제공된다. 실내에는 더블베드 한 개와 두 개의 싱글 스카이베드가 설치됐다. 또한 사십오 일간 실시간 영상 녹화가 가능해 전 세계의 라이브 방송이 가능하다. 호주 벤츠는 어스크루저가 영하 사십 도의 혹한지는 물론 사막에서도 장기간 버틸 수 있다고 말했다. 유압식 사 점 리프팅으로 어떤 지역에서든 완벽한 수평을 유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아이패드 터치스크린으로 백사십여 개의 차량 시스템을 제어할 수도 있다. 어스크루저 익스플로러 엑스피 사백사십 본체의 길이는 사 사 미터, 삼. 팔 미터의 전장을 가진 콤팩트형 엑스피 삼백팔십도 선택이 가능하다. 더욱 특별한 것은 이동이 가능한 운전석이다.
바리오 파일럿, 바리오 파일럿이라는 기능을 이용하면 삼십 초 만에 파워 스티어링 휠과 페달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옮길 수 있다. 오프로드에 최적화돼 있지만 온로드에서는 전륜 구동으로 승차감을 높일 수 있고 짧은 오버행으로 코너와 회전이 쉬운 것도 특징. 가격은 약 삼억 원이며 옵션에 따라 많은 차이가 난다.